예, 요거는 지워버리고, 어차피 새로 올 거기 때문에 상관없긴 한데, 파일에서 오픈으로 제가 사진 폴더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네, 이렇게. 네. 그러면요, 어, 얘를 갖다가, 어, 가장 좋은 거는 배경이 흰색이면 좋은데 일단 그냥 해볼게요. 예, 얘를 선택을 해주고, 상단에 보면은 그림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미지 trace라고 나와요. Trace. 그러니까 그 아마 그 미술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그 미술 기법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저는 디, 미대를 나온 게 아니라 디자인과를 나와가지고 조금은 좀 그런 편법을 많이 쓰는데, 트레이싱지 위에다가 그림 그리기도 하거든요. 예, 트레이싱지 사진 위에다가 트레이싱지를 놓고 그 위에다가 라인을 따라 그려가면서 그림을 그리기도 해요. 근데 좀 그렇게 그리면은 많이 욕먹기는 하죠. 예, 그래서 디자인과도, 예, 데생이라든가 크로키라든가 이런 어떤 그런 어떤 그림들을 같이 그리거든요. 배우긴 해요. 예, 그때 스케치할 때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트레이싱지 위에다가 이렇게 짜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많이 욕먹긴 하는데, 뭐 여튼, 예, 이미지를 선택하고 여기 이미지 trace에서
저거를.